안녕하세요. 저는 동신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 학생 이지혜입니다. 옆에 계신 분은 저희 학과 원어민 교수님, 후카세 교수님이시고요. 오늘 후카세 교수님과 제가 저희 학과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본을 비롯해 중국, 대만 등 일본어 전공을 하는 학생들과 정기적인 교류회를 통해 일본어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또한 교류회뿐만 아니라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일본 현지에 있는 대학교에서 수업을 듣거나 친구들을 사귀거나 문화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학과 내에서 지원되는 일본어 어학 프로그램이 있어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됩니다. 그뿐만 아니라 정규 수업으로도 자격증 대비반이 있어서 다양한 방식으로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
にじゅういっ世紀はグローバルの時代です。これからは特に韓国、日本、中国が国境を越えて交流する時代です。また、観光は未来の必須産業です。私たち観光日本語学科は、この観光と日本語両方勉強することができる学科です。観光日本語学科では、韓国人の教授がふたり、日本人の教授がふたりで、基礎から日本に行って困らないくらいまで指導しますので、心配なくお越しください。観光日本語学科で会いましょう。
이상 관광일본어학과였습니다. 皆さんお待ちしています。
お待ちしています。